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물으셨습니다. 아난아, 네가 매일 대중과 함께 공양할 때 혹시 유병이나 밀반 같은 음식을 먹으면 그것을 좋은 맛이라고 하느니라. 그렇다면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맛이 허공에서 생긴 것이냐, 혀에서 생긴 것이냐, 아니면 음식에서 생긴 것이냐? 부처님께서는 먼저 혀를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만약 맛이 혀에서 생긴 것이라면 혀는 오직 하나뿐인데 이미 단맛을 느꼈다면 다른 맛을 알 수 없어야 한다. 그러나 혀는 달고 쓰고 짜고 매운 여러 맛을 다 느끼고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맛이 혀에서 생긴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느니라. 그리고 음식을 들어 다시 물으셨습니다. 만약 맛이 음식에서 생긴 것이라면 음식은 의식이 없는 물질일 뿐인데 어떻게 스스로 맛을 알겠느냐. 만약 음식이 스스로 맛을 안다고 한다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먹는 것이나 다를 바 없지 않겠느냐. 마지막으로 허공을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맛이 허공에서 생긴 것이라면 네가 허공을 씹어 맛을 보아라. 허공은 본래 맛이 없으니 어떤 맛도 느낄 수 없다. 만약 허공이 짠 맛이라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은 늘 짠 맛만 느껴 담백한 맛을 전혀 알 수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결국 짠 맛조차도 알지 못하게 될 것이니라. 부처님께서 결론지어 말씀하셨습니다. 아난아, 맛도 혀도 맛을 아는 작용도 모두 그 근원을 찾을 수 없다. 즉 맛을 아는 주체와 대상은 본래 허망하여 인연도 아니고 자연도 아닌 성품이니라. 우리도 일상에서 음식을 먹으며 이것은 달다, 저것은 쓰다 하며 분별하지만 부처님은 그 모든 분별이 허망한 착각일 뿐이라고 가르치십니다. 진실한 맛을 아는 성품은 어디에도 의지하지 않고 언제나 청정하고 고요하게 드러나 있는 우리의 본래 마음입니다. 이 가르침을 통해 분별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본래 맑고 자유로운 마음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청류학당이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